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실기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도면 해석 강의. 자, 오늘 살펴볼 도면은 플로트리스 스위치를 이용한 급배수처리장치 일곱번째 도면입니다. 자, 앞에서 살펴보았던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의 도면과 아주 유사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조금 상기해 보시면 쉽게 도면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도면은 급배수처리장치 일곱번째 도면입니다. 좀 보시면 일단은 selector 스위치를 항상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동이 왼쪽이고 수동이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selector 스위치 위치를 도면상에서 살펴보면 자, 위쪽이 수동이고요. 자, 아래쪽이 자동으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좀 특이할 만한 사항으로는 EOCR이 밑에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배관도를 보시면 팔각 박스가 있죠. 자, 팔각 박스가 위치해 있고 TB4와 TB5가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TB4하고 TB5는 시퀀스상에서는 수위 검출부입니다. 자, 그래서 수위 검출부가 팔각 박스로 인해서 이렇게 엮여 있는 상태고요. 자, 보통 이제 수위 검출부는 3개씩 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선은 총 6개의 선이 인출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selector 스위치가 지금 현재 보시면 여기 위치해 있죠. 자, 가로 상태로 누워 있죠. 자, 그래서 이쪽이 자동이고 이쪽이 수동일 때 여기서 자동에서 수동으로 넘어갈 때 그 가운데 위치가 꼭 위쪽을 바라보게끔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자, 이 정도만 유의해서 작업을 하시면요, 아주 무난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퀀스도 자세히 좀 살펴보면요. 과전류가 흘렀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플리커 릴레이에 의해서 지금 부저하고 옐로우 램프가 반복적으로 동작을 하게 되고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PB1과 PB2는 각각 급수 모터와 배수 모터를 수동 동작시키는 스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이 지금 PB0가 이 수동 부분을 리셋하는, 멈추는, 공통적으로 멈추게 되는 스위치죠. 자, 그래서 PB1을 누르면 MC1, 즉 급수 모터가 동작을 하고요. 급수 모터의 동작 램프는 그린 램프입니다. 자, 그래서 MC1의 A 접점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상태가 되고요. 자, 그리고 PB0를 눌러서 해제를 하시고, 자, PB2를 눌렀을 때 지금 MC2가 동작을 하죠. 배수 모터가 동작을 합니다. 자, 배수 모터의 동작 램프는 레드 램프가 되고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MC2의 보조 접점 A 접점을 통해서 자기 유지 상태를 유지를 하게 됩니다.
자, 자동으로 바꿨을 때 일단은 여기에 있는 릴레이와 플로트리스 스위치, 두 번째 플로트리스 스위치, 그 다음에 첫 번째 플로트리스 스위치에 바로 전원이 들어가게 되죠. 자, 전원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X 릴레이 A 접점이 닫히게 되면서, 자, 닫히게 되면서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지금 플로트리스 B 접점을 통해서 급수 모터가 자동 동작을 하게 되고요. 자, 수위가 검출이 되었을 때 지금 B 접점이 떨어지게 되면서 급수 모터가 정지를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플로트리스 스위치의 수위가 검출됨에 따라서 지금 여기 A 접점이, 플로트리스 스위치의 A 접점이 닫히게 되면서 배수 모터가 동작을 하게 되는, 자, 이런 동작을 하게 되는 시퀀스 도면입니다. 자, 이제 시퀀스도를 보면서요, 내부 핀번호를 한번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퀀스도를 보고 계시는데요. 여기 EOCR, 그 다음에 MC1, MC2 이렇게 있죠. 자, 여기 내부 결선도 확인하시고 EOCR, MC 확인하시고 그대로 번호 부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익숙하시죠? 자, 1, 2, 3, 자, 7, 8, 9, 그 다음에 1, 2, 3, 7, 8, 9, 그 다음에 여기도 1, 2, 3, 자, 7, 8, 9. 자, 그 다음은 어디 부분이죠? 네, 전원 부분이죠. 자, 전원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전원부 여기 제어회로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코일 모양 있죠? 자, 그 다음에 전원부 2번, 7번 있고요. 자, 8핀 플로트리스 스위치는 이제 익숙해지셨죠? 5번, 6번입니다. 자, 플리커 릴레이 2번, 7번이고요. 지금 이 도면은 타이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타이머 생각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전원부를 한번 부여해 보면요. 6번, 12번, 플리커가 좀 위에 있죠? 자, 2번, 7번. 그 다음에 MC1에 6번, 12번, 플로트리스 5번, 6번. 그 다음에 MC2 6번, 12번이고요. 릴레이, 8핀 릴레이죠. 2번, 7번, 플로트리스 스위치 5번, 6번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EOCR 부분 먼저 해볼게요. 자, 이쪽 10번 공통 처리할 건데요. 이렇게 10번씩 써주셔도 되고요. 그냥 뭐 한 번에 퉁쳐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접점 쓰실 때 이쪽 건너편 쪽에 꼭 써주셔가지고요. 헷갈리지 않도록 이렇게 4번, 5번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자, 플리커 릴레이 있는데요. 지금 공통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이쪽에 위쪽 부분에 이렇게 있죠. 자, 걸리는 부분 없어서 이쪽 부분 8번 부여할 거고요. 이쪽에 A 접점이니까 6번, B 접점 5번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C1과 MC2가 있는데요. 자, MC의 내부 결선도에 4번, 10번이 A 접점이죠. 자, 그래서 4번, 10번, 4번, 10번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핀 릴레이인데요. 자, 릴레이가 지금 여기 A 접점이 있죠. 그래서 저는 1번, 3번을 여기다 쓰고요. 자, 여기 있는 B 접점은 8번, 5번 이렇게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플로트리스스위치 각자 있죠. 자, 지난 시간에 했던 플로트리스스위치 접점은 가운데가 공통으로 강제가 돼 있었는데 이 부분은 강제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각각 쓰는 거기 때문에 각각의 B 접점만 쓰거나 A 접점만 쓰기 때문에 공통을 굳이 생각 안 하시고 각각 써주셔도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 2번, 4번을 하셔도 좋고요. 지금 플로트리스스위치 결선도를 보시면 4번이 보통 공통이고 2번일 때 B접점이고요. 그 다음에 3번일 때 A접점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B접점만 사용하기 때문에 2번, 4번 이렇게 핀번호를 부여하셔도 되고 4번, 2번 부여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A접점 같은 경우에 3번, 4번 부여하셔도 되고요. 4번, 3번 이렇게 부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둘 중에 한 개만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그 핀번호의 위치를 위아래로 바꿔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가운데가 공통으로 강제가 되어 있고 AB 선택이었기 때문에 꼭 가운데를 4번을 해주셔야 됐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수위검출부 한번 달아봐야 되죠. 자, 수위검출부 보시면 E1, E2, E3. 자, 보시면 7번, 8번, 1번이죠. 자, 그래서 7번, 8번, 1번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7번, 8번, 1번. 자, 이렇게 부여를 하면 내부 핀번호는 완료가 됐고요. 이제 배관도를 보시면서 외부 단자대 번호를 한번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관도랑 함께 보실 건데요. 자, 배관도랑 보실 때 무조건 배관도가 나오면 가운데 선을 하나 그어주시고요. 위쪽은 동그라미, 아래쪽은 세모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첫 번째 컨트롤 박스에 첫 번째 컨트롤 박스죠. 예, 자, PB1과 PB2가 있죠. 자, PB1, PB2. 자, PB1과 PB2 공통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을 찾으려고 쭉 올라가려고 했더니 여기에 릴레이 접점이 하나 걸려 있죠. 그래서 공통을 처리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각각 번호를 부여해야 되는데요. 이쪽에 1번, 2번, 그리고 3번, 4번 이렇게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박스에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부여할 거고요. 자, TV 단자대죠? 자, 전원 들어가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5번, 6번, 7번, 8번. 자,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5번, 6번, 7번, 8번. 자, 이렇게 부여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죠. 세 번째는 selector 스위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selector 스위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PB0도 같은 박스에 있죠. 자, 여기 보시면 selector 스위치는 분명히 이제 세 군데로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번호가 세 개가 기본적으로 필요한데요. 여기 9번 공통 주고요. 여기 10번 주고 여기 11번을 주었다고 할 때 지금 PB0의 비접점의 한 부분과 그 다음에 selector 스위치 이쪽 부분, 지금 수동 부분이죠. 이쪽 부분에 걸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쪽을 박스 안에서, 컨트롤 박스 안에서 이렇게 결선을 바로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금 10번 부분을 공통 처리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12번을 따로 부여하셔서 다른 쪽으로 결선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쪽 부분 연결되는 부분 PB0의 한 부분과 selector 스위치의 수동 부분을 같이 박스 안에서 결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번호는 총 4개가 나오네요. 자, 그래서 9번, 10번, 11번, 12번 이렇게 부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GL과 RL 있죠? 자, green lamp하고 red lamp인데요. 자, GL은 이쪽에 있고요. RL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래쪽으로 쭉 따라가시면 자, 공통이 이렇게 있고요. 자, 공통 부분 있고요. 걸리는 거 아무것도 없죠. 자, 그 다음에 같은 박스 공통 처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쪽에 13번, 여기도 13번. 좀 머니까 따로따로 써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14번, 이쪽에 15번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3번, 14번, 15번 이렇게 선이 3개가 인출이 되겠죠. 자, 그래서 위쪽 부분, 배관도 부분 다 끝났고요. 자, 이번 아래쪽 부분 한번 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YL, BZ. 자, yellow lamp와 부저죠. 자, yellow lamp 부저 한번 볼게요. 자, yellow lamp 이쪽에 있고요. 부저 이쪽에 있습니다. 자, 밑에 부분 쭉 따라가시면 자, 공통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같은 박스 걸리는 부분 없고 같은 박스 공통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모 1번 부여할 거고요. 이쪽에 2번, 이쪽에 3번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번, 2번, 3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이 먼저잖아요. 쭉 따라가시면 지금 TB3가 있기 때문에 TB3의 번호를 먼저 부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 좀 유의해서 작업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쪽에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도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이 TB2죠. 자, TB2가 두 번째이기 때문에, 그 다음이기 때문에, 자, 이쪽에 8번, 9번, 10번, 11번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번, 9번, 10번, 11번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TB4하고 TB5는 어차피 한쪽 관으로 나가기 때문에 순서에 뭐 TB4를 먼저 번호를 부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수위검출부 부분에 번호를 부여해 보면 12번이 먼저고요. 13번, 14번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이쪽에 12번, 13번, 14번 이렇게 번호 부여하셔가지고 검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E1, E2, E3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자, 선을 길게 3개를 이렇게 뽑아 주시고요. 규격은 10cm, 15cm, 20cm 정도로 뽑아주시고 끝에 쪽 부분에 이렇게 피복을 벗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TB5, 자, 다섯 번째죠. 자, 이게 15번부터 시작해야 되겠네요. 자, 15번, 16번, 17번까지 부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15번, 16번, 17번 이렇게 부여해 주시면 모든 도면의 모든 핀번호 부여가 완료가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부분 도면부터 지금 일곱 번째 도면까지 급배수 회로를 살펴보았는데요. 자, 이 정도 급배수 회로 정도를 공부를 좀 하시면 어느 정도의 웬만한 급배수 회로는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플로트리스 스위치를 이용한 급배수 회로 일곱 번째 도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